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겜토스입니다. 오늘은 바위 금고 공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쐐기를 돌면서 주의해야 할 쫄과 보스 공략을 설명하겠습니다. 루트는 사전에 보여드린 MDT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참고만 하세요. 저도 대충 짠 겁니다. 어차피 다들 한번 돌아보고 자신만의 MDT를 완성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렇게 네모로 표시해둔 곳은 넴을 잡고 저기로 가서 수레를 타면 중앙 공동으로 공간이동되는 일종의 포탈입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대지주입 골렘은 지진파를 사용하는데요. 브레스입니다. 간단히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진 강타라고 해서 박수를 치는데요. 광역 데미지와 함께 이동 속도를 40% 감소시키는 스킬입니다. 모든 골렘이 그러하듯 박수 칠 때 시합을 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주 심장 침략자는 굽어치는 공허라고 해서 주변 무작위 유저 4명을 향해 연쇄 공격을 하는 스킬입니다. 스킬을 맞으면 도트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섬뜩한 공허호는 공포의 울부짖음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는데요. 그냥 공포 걸리니까 무조건 차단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조된 운반 로봇은 분쇄의 암습이라고 해서 가장 멀리 있는 딜 힐러를 향해 점프하는데요. 당연히 피해주셔야 합니다. 못 피하면 강력한 데미지와 함께 뒤로 넉백 시켜버립니다. 자, 1넴 토보무전입니다. 불안정한 쐐기는 딜러의 발밑에 바위를 소환하는 스킬입니다. 저 바위는 광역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주는데요. 저거 건드리면 폭발하면서 강력한 자연 데미지와 함께 넉백 시켜버립니다. 저걸 파괴하기 위해선 보스의 패턴이 필요한데요. 광선입니다. 저희는 광선으로 저 바위를 맞춰 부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탱커가 무조건 주의해야 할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지진 강타입니다. 강력한 물리 피해가 들어오는데요. 생존기 안 키고 맞으면 즉사합니다. 전탱은 참 좋겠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스킬은 대지 파괴자입니다. 대지 파괴자는 아까 소환된 바위를 파괴하는 스킬입니다. 2개 이상 파괴되면 딜 힐러는 삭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허 결속 모독자는 꿰뚫는 절규라고 해서 받는 데미지 25% 이상 증가시켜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당연히 중첩됩니다. 동력 장치 대변자는 진탕의 강타라는 스킬을 사용하는데요. 그냥 물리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변절한 대변자는 장비 검열이라고 해서 주변 모든 사람을 침묵시켜버립니다. 무조건 차단 봐주셔야 합니다. 자, 공허에 물든 정령은 수정 연사라고 해서 무작위 3명을 향해 바닥을 쏘는데요. 당연히 피해주셔야 합니다. 공허 결속 모독자는 공허 폭발이라고 해서 광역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2넴 스카모락입니다. 결정 강타는 탱을 한 대 침과 동시에 사방으로 3개의 수정 조각을 뿌립니다. 수정 조각은 주변 유저들에게 광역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주는 쫄인데요. 이걸 죽여야 합니다. 그런데 한 번에 3개 다 죽이면 안 됩니다. 수정을 하나 죽일 때마다 디버프가 들어옵니다. 이게 중첩이 되고 이중첩부터 딜 힐러들이 하나 둘씩 죽기 시작하며 삼중첩이 되는 순간 딜 힐러는 삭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탱커가 드리블을 하면서 탱커 쪽에 있는 수정을 하나 둘씩 죽이면 되겠습니다. 불안정한 충돌은 모든 유저의 발밑에 하나씩 검은색의 무언가가 나오는데요. 그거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2개까지 먹을 수 있는데요. 저거 먹으면 개당 딜 힐량이 50% 증가합니다. 그리고 경화한 껍질입니다. 이때 딜 phase가 시작됩니다. 쉴드가 만들어지는데요. 저희는 저 쉴드를 부숴야 합니다. 만약 못 부술 경우 피통이 증가하는 암울한 상황이 옵니다. 저 쉴드는 남아있는 수정의 개수에 따라 더 증가합니다. 그리고 쉴드를 부술 동안 공허 점액이라고 해서 강력한 광역 마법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참고로 저 구슬은 자라타스가 보이나요? 라고 말하면서 쓰는 affix입니다. 모든 자라타스의 affix가 보이나요? 와 함께 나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재련 결속 치유자는 합금 화살이라고 해서 오로지 딜 힐러를 향해 날아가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금속 복원은 치료 스킬입니다. 가열로 운반꾼은 용암포라고 해서 용암 구체를 가장 멀리 있는 딜 힐러를 향해 날립니다. 직선상에 있는 모든 딜 힐러를 삭제하는 스킬입니다. 알아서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3넴 가열로 대변자입니다. 대변자는 둘 다 동시에 죽여야 합니다. 만약 함께 못 죽일 경우 어느 한쪽이 폭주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딜 힐러가 삭제됩니다. 대변자 브록은 융해된 금속을 사용합니다. 이 스킬은 모든 유저에게 강력한 화염 피해와 함께 8초 동안 이동 속도를 50% 급감시켜버리는 스킬입니다. 탱과 가까이 있을 때는 탱과 근딜이, 멀리 있을 때는 원딜과 캐스터가 차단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변자 도를리타는 화염의 망치라고 해서 강력한 물리 데미지를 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생존기를 키시길 바랍니다. 용암 분출은 무작위 대상자를 향해 용암을 쏘는 스킬인데요. 딜 힐러는 한 대 맞고 즉사하니까 무조건 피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브록은 고철의 노래를 중앙을 가로지르는 박스를 날리는데요. 저게 나중에 나오는 용암 바닥을 지워줍니다. 당연히 저기 서 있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박스가 지나가면 무조건 네임드를 중앙으로 끌고 와야 합니다. 브록이 배기구라고 해서 제가 징을 찍어둔 배기구에 불을 지피는데 안 지피는 쪽으로 가야 합니다. 이유가 있다면 도를리타가 박스를 중앙으로 끌고 와서 터트립니다. 강력한 화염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공생기, 생존기를 골라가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스가 터지면 당연히 다시 중앙으로 끌고 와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배기구를 사용하면 다시 배기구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거 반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탱커가 박스가 사용되고 나면 무조건 중앙으로 네임드를 끌고 와야 하는 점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용암 바닥 보이죠? 저거 불을 지핀 배기구에서 나오는 바닥입니다. 정리하자면 차단 볼 거 알아서 차단하시고 상자가 중앙을 가로지르든 중앙에서 터지든 상관없이 무조건 상자가 사라지면 다음 배기구를 위해 보스를 중앙으로 끌고 와야 합니다. 그리고 불이 안 지펴진 배기구로 보스를 끌고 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저주 가열로 근위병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방패 쇄도라고 해서 돌진 스킬을 사용합니다. 돌진을 사용할 때 밑에 화살표가 뜨는데요. 솔직히 잘 안 보입니다. 알아서 피해주시고요. 못 피하면 죽을 겁니다. 저런 안 보이는 화살, 바닥 이런 것들은 WOW의 유구한 전통이죠. 4시즌이 되면 확장팩이 끝나기 전에 고쳐줍니다. 그러니 기다리세요. 바위 강타자는 바위 강타라고 해서 탱커를 향해 브레스를 쏘는데 맞은 사람을 넉백시킵니다. 탱커는 피하러 가지 마세요. 무조건 탱커를 향해 발사합니다. 그리고 화강암 분출이라고 해서 주변의 모든 유저를 넉백시켜버리는 스킬입니다. 바위 구체자는 대지 파열 토템이라고 해서 토템을 바닥에 까는데 토템 체력이 상당합니다. 이거 당연히 부숴야 하는데 못 부술 경우 토템이 터지면서 딜 힐러는 삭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위 화살을 탱한테만 쏘는데요. 탱커 입장에서 진짜 아픕니다. 4넴 공허 대변자 에리히입니다. 저기 포탈 보이죠? 중요합니다. 해방된 공허는 브레스입니다. 자, 공허의 타락은 3초마다 막대한 공허 피해가 들어오는 디버프인데요. 지우려고 하면 아까 봤던 포탈 근처에 가면 됩니다. 그러면 포탈이 사라짐과 동시에 디버프가 삭제됩니다. 딜 힐러 기준 2중까지는 버틸 수 있지만 3중이 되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탱커는 5중까지 버텨집니다. 나중 가면 포탈이 많아지는데 대충 한 번씩 자리가 비면 그때 가서 지워주세요. 혼돈의 심판은 모든 사람들에게 바닥을 남기는데 외곽으로 나가서 깔아주세요. 중앙에 깔아도 상관은 없지만 딜 힐러가 죽어나갈 겁니다. 자, 이렇게 바위금고 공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마 본섭에 들어오면 너프돼서 스케일링이 되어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이렇다는 점 알아두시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